네, 안녕하세요. 써치미 부동산 여행입니다. 오늘은 그 목동 재건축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11월 9일 날 이제 발표가 됐고요. 목동에 최고 35층 5만 채 미니 신도시 선다. 네. 그래서 이런 제목으로 기사가 난 게 있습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 일대 아파트 단지 14곳이 재건축된다. 사업이 마무리되면 최고 35층 최대 5만 3천 채 규모의 미니 신도시가 탄생하게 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서울시가 9일날, 11월 9일날 도시건축 공동위원회 열고 목동지구 택지개발사업 지구단위 계획 구역 및 계획 결정안을 수정 가결했다고 나와 있고요. 재건축 계획대로 진행되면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일대 436만 8,463제곱미터에 최대 5만 3천 채 아파트가 이제 들어서게 되고, 1980년대 건설된 1에서 14단지가 모두 26,629 가구인수 감안하면 가구수가 2배가량으로 늘어나는 것이다. 시는 이를 위해 현재 평균 130%인 용적률을 최대 300%까지 허용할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용적률도 이제 대폭적으로 완화하는 거, 기존에 250% 정도까지 최대 용적률 허용인데 300%까지 더 늘리는 거로 보입니다. 가결안에 따르면 14개 단지는 각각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돼 단지별 재건축이 진행되고, 현재 신속통합기획 방식으로 재건축이 진행 중인 6단지는 지구단위 계획이 확정되면 곧바로 정비구역 지정 절차에 들어가게 된다. 6단지는 이전에 안전진단이 통과됐죠. 나머지 13개 단지도 정부가 연내 재건축 안전진단 완화를 확정하면 후속 절차를 밟을 것으로 보인다. 예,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그래서 목동에 대한 재건축에 대한 어떤 계획이 좀 확정이 돼서 이제 뭔가 진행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목동은 이게 앞단지라 불리는 1에서 7단지, 뒷단지라 불리는 8에서 14단지로 구성되어 있고, 이 목동과 신정로에 걸쳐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구분을 할 필요는 없이 재건축 입장에서는 정말 혜자스러운 단지입니다. 아까 앞서 말씀대로 용적률이 120%, 130%대로 너무너무 좋죠. 최대 용적률 300%까지 허용한다니까 분양 물량을 매우 많이 뺄 수 있고, 지금 세대수 대비 뭐 2배 이상 다 늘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지적으로는 5호선을 끼고 있는 그 7단지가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상당히 목동 재건축 단지 내에서는 7단지가 뭐 꽤 유명하죠. 그리고 1단지 위에는 이제 9호선도 지나갑니다. 뭐 단지 구분할 거 없이 모두 엄청난 학군을 가지고 있어서 어디나 다 좋습니다. 이쪽에 파리공원을 중간에 학원이 엄청나게 모여 있고요. 곳곳에 여기도 7단지 앞쪽에 있는 그 주변도 많고, 또 이쪽에도 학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나 학원은 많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미 서울 3대 뭐 학원으로 이미 유명하고, 예, 목운초중, 한가람, 양정중고 등 유명한 학교와 또 되게 유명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목동이 이렇게 있는데요. 보시면 조금 이렇게 보시면 목동에서, 근데 목동은 이렇게 학군 못지않게 사실 직주 근접으로도 매우 좋습니다. 그 서울의 그 대단지 업무지구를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 그것도 한 개 아닌 세 개나 아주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목동에서 조금만 바로 여의도죠. 대단지 업무지구가 있고요. 또 여기서 이렇게 구로 가면 구로 디지털 가산 단지, 네, 이쪽도 그렇게 멀지 않게 이동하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여기 마곡지구, 서울의 아주 그냥 업무지구로 판교 이상을 유상을 노릴, 향후에 노릴 마곡지구가 또 바로 옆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목동은 직주 근접으로도 매우 아주 우수한 입지적 조건을 갖추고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엔 재건축 사업성을 좀 한번 좀 살펴볼까요? 목동 재건축 아파트 대부분이 세대별 그 평균 대지 지분이 20에서 26평 정도로 사업성이 매우 좋습니다. 재건축 사업성이 좋은지 저희가 이제 판단할 때 그 세대별 평균 대지 지분이 얼마인가로 이게 좀 판단을 좀 하고 있는데요. 대지 지분이 많을수록 당연히 좋습니다. 이 세대별 평균 대지 지분의 개념은 열정이 넘쳐님의 재건축 투자 체계를 보시면 좀 더 상세하게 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35평 기준으로 이래서 14개 단지에 대한 그 세대별 평균 대지 지분을 좀 정리한 건데요. 이 보시다시피 대부분 다 27평, 6평, 8평, 9평 또 이 정도의 그 평균 대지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 10단지가 29.9평 정도로 해서 상당히 꽤 높은 대지분이 있고요. 또 7단지도 29평 정도로 아주 평균 대지로 보면 10단지, 7단지가 사업성이 아주 우수한 걸로, 네, 그렇게 보이고요. 그 전체 평형별로 종합적으로 봤을 때 5단지가 그 평형별로 평균적으로 29평 정도 대지 지분이 나와서 5단지는 어느 평형을 고르더라도 매우 우수한 사업성을 보장받을 수 있을 거로 보이고요. 5단지는 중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어서 부자단지 느낌이 좀 납니다. 각 단지별 입지까지 고려해서 좀 보면 역시 7단지가 유명세답게 좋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나 목동의 모든 단지가 사업성은 다 좋기 때문에 특별히 뭐 따질 필요는 없이 모두 다 그냥 좋다고 그렇게 보시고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진행 기초 단계로 그 안전진단이 있는데요. 지난 정부 규제 강화로 인해서 6단지만 그 안전진단을 통과했습니다. 나머지는 다 떨어졌어요. 그러나 안전진단 기준도 그 예전에 돌린다고 하니까 조만간 그 다들 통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걸어봅니다.
목동이 최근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이죠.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이면 매수를 받으면 허가를 받아야 되는 조건이 있고 실거주만 허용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갭투자는 안 돼요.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팔아야 하는 경우 상당히 낮은 가격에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게 부동산 하락 때문이라보다는 뭐 토지 그 허가구역 또는 뭐 대출의 문제로 또 큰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10억 이상이면 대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10억 이상은 뭐 규제가 꼭 이제 곧 풀릴 것으로 예상되긴 합니다만, 어쨌든 대출이 안 되는 조건 때문에 현금 부자인 부자만 지금 현재 살 수 있어요. 그리고 투자 입장에서 보면은 그 11단지, 12단지가 11단지, 12단지가 좀 소형 평수로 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대출이 좀 가능해서 투자 쪽으로는 이쪽이 좀 유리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대출이 되면 그만큼 투자금이 줄기 때문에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 나는 합리적인 자금으로 목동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네, 지금 여러 규제로 갭 투자도 안 되고 현금 부자만 살 수 있는 그 목동 재건축인데요. 현재 시장 상황이 매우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으니까 재건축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목동 재건축에 대해서 짧게 좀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